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과 가까이 하는 복을 알게 하는 성경 읽어드립니다. 예, 박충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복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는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십육 장 끝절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다고 마무리를 했는데 오늘 십칠 장 일 절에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에 여호와께서 나타나셨다고 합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영적 교제 없이 단절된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그 시간은 오히려 일생일대의 가장 행복하고 가장 좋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마엘을 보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기록할 것이 없는 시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는 가장 넓은 영토를 확보한 황금기를 보냈지만 성경은 여로보암 이 세의 사적을 단 두 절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기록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와 만남, 그것으로 인한 놀라운 은혜의 사건, 이런 것을 갖지 못했습니다. 찾아볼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죄뿐이었기에 기록할 것이 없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어떨 때는 참 잘 나간다, 참 괜찮다 하지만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럴까요? 기록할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십삼 년 동안 아무런 기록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갑자기 나타나셔서 완전하라 하셨습니다. 완전하라의 히브리어 타밈은 겉과 속의 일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언약을 요구하십니다. 그 언약은 할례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할례 언약의 핵심은 십일 절이죠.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매일같이 잘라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살에다가 새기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영의 할례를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과 약속한 사람으로서 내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를 위해 잘라내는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잘라내게 하셨습니다. 큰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끊어내야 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것, 내가 잘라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것 잘라내라, 끊어내라 하시면 우리는 할례받은 백성으로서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일치, 타밈입니다. 하나님과의 완전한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